앞에 가서 보이지, 뭐 뒤에 가면 보이냐? 재료를 뭘 쓴가 가서 딱 들이대야 돼.
공부하려고.
아이고 참나.
자꾸 뭐 하는 게
이 셰프야.
먹어볼까요? 그러실까요? 어때요? 기가 막히죠? 기억이지? 맛있지?
오늘 이것도 지원자수 늘겠네.
아니, 맛있네. 필요한 하나도 사다 보기 많아.
소라.
전복장
연어장까지. 와,
오,
맛있겠다.
근데 연어 안 좋아하는 사람 있어요. 콩처럼 뜯어 먹을 수 있어요. 치우죠. 우와, 일식집 같다. 한식.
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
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
고기 구운 거예요, 지금?
야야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.
오, 와.
이건 뭐야, 이거.
아이고. 뭐야, 이게.
할 것도 없어.
이야.
이 세상에! 아이고, 참 미치겠네.
야.
아이고, 그걸 왜 사진을 찍고 그래. 뭐 식당 온 것도 아니고.
이야. 누구 생일이나? 아, 축하합니다. 그러지, 좀.
뭐 또 있어?
어이, 무지개 또 나와.
무치기가 이거 또 하나 있네.
이거는 혹시 어디 보신 거야?
아니, 이거는 내가 부친 건데, 구워서 먹으려고 그랬는데, 누님이 구워가지고.
아이, 참. 내가 일로 와서 해야 되겠다. 아이, 참.
그래가지고, 부치기가 두 가지가 돼버렸어. 자네 이거.
세상에.
품질 졸라고.
구워서 먹으면 이거 먹고. 이건 뭐야? 숟가락이 하나 더 놨나?
숟가락.
뭐 숟가락?
숟가락.
숟가락도 안 먹고.
이야. 그래서, 그 진짜 구워왔다? 배,